사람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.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는 말이 있을 만큼 사람은 변하기 어렵습니다. 만약 3살 버릇이 좋은 버릇이라면 다행이지만 나쁜 버릇이라면 얼마나 살면서 많은 잔소리를 들었을까요? 그 버릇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당했을 것입니다. 그래도 3살 버릇을 80까지 가지고 살아야 한다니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 그러나 사람도 충분히 변할 수 있습니다. 생각해보면 우리가 다르게 말하고 다르게 행동한 적이 있었습니다. 언제입니까? 사랑할 때입니다. 우리가 사랑할 때 다르게 말하고 다른 행동을 하게 됩니다. 사랑 안에 있으면 우리는 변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되고 우리의 삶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.